어.
형, 모닝커피 한잔 할까? 아메리카노. 아, 우리는 에스프레소지. 에스프레소 테이크 아웃.
야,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드라이 리허설 하는 게 말이 되냐 내가?
오케이. 아니, 형, 요즘 가요 프로 다 새벽부터 리허설 해, 형.
야, 공연을 이천 번 했어. 이천 번 했으면 잡아줘야지. 내가 뭐 노래 못할 일이냐 뭐. 야, 그리고 사람들 많은 데서 형이라고 그러지 말라니까. 아, 진짜. 아, 아, 씨, 아침 일어나서 목 잠겼잖아. 아, 방송 진짜, 씨.
뭐? 목이 갑자기 왜?
아,
감기야, 형?
아.
야, 야, 감기약 가져왔어? 아침 일곱 시 반이면 형한테는 한밤중인데 드라이 리허설 하러 오라 그러면 짜증나겠죠. 그래도 마에스트로, 그래도 마에스트로 아닙니까? 김마에. 아시죠? 앨범 한 번 냈다가 백만 장씩 그냥 막. 근데 그것도 벌써 오 년 전 일이라고. 이번 컴백 무대 한 번 잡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. 아, 아, 제가 우리 수빈이 얘기했나요? 아, 얘가 이제 여섯 살인데 산기슭을 쓸 줄 안다니까. 아,
야, 지금 수송이 스케줄 가고 있다니까.
오랜만에 오시는 거죠?
어, 인기가 칠 년 전인가? 펑크내고 처음이야. 여기가 내 전용 대기실이잖아.
형! 아, 같이 좀 가자니까. 아, 여기도 오랜만에 오니까 힘드네. 어?
어, 어, 마에스트로 대기실은 일 층인데요?
예?
아, 아, 진짜 노래교시장도 아니고 애들이랑 여기를. 야, 좀 조용히 좀 해라 좀. 아, 여럿이 있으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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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생, 학생! 정신 사납게 좀 나가서 해줘. 앞에 운동장 있잖아, 운동장.
저기, 형.
야, 형이라 그러려면 머리 좀 어떻게 하시라고요, 좀. 제발 좀. 야, 잠 못 자서 목소리 안 나오니까 가서 코러스 많이 깔린 거로 좀 바꿔봐, 엠알. 아, 엠알 바꿔봐.
어? 아, 아니, 그게 엠알을 오늘 바꿔달라고 하기에는 조금.
아, 죽을 것 같아서 죽을 것 같아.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지금 노래를 어떻게 해. 나 집에 간다.
아, 아유.
지금 엠알을 어떻게 나?
뭐?
아니, 아, <laughs> 아, 지금 밖으로 간다고 지금. 박 피디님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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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 정도면은 그냥 쉽게 가지.
박 피디님! 안녕하세요.
아, 예.
아, 우리 마에스트로가 감기에 걸려서요. 죄송하지만 엠알을 좀 바꿔주시면.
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.
아, 그렇죠. 아, 당일날 이러면 참 곤란하실 텐데. 아, 형 감기 때문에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요. 목소리 조금 깔린 걸로.
안 된다고요. 몇 번을 말하게 진짜.
와, 했어야 됐어.
아, 나 요즘 어린 것들 진짜. 아, 참.
안녕하세요, 이필입니다. 선배님, 이번 노래 정말 멋있습니다. 네. 존경합니다. 열심히 하고. 네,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조심히 가세요.
야! 야! 여기 니들 말고 누가 있어, 임마! 야! 동방신기만 선배냐? 어? 내가 동방신기 백 년 선배야. 아, 나 이 자식들 진짜 어린 것들이 정말.
형!
어지간해 진짜.
형, 왜, 왜 그래?
아, 나 이 자식들 확 그냥 진짜.
아, 애들한테 왜 그래? 야, 괜찮아.
가게, 야! 야, 누구 맘대로 보내. 네가 이러니까 애들이 무시할, 일로 안, 야, 일로 안 와?
아, 아유, 저, 아유, 애들이 어려서 몰라서 그렇지.
아, 나 진짜.
아, 참.
아, 어린 것들. 어, 너 내 말 바꿨어?
어? 아, 그거 애, 애말.
못 바꿨어?
아, 피디가 교양에서 새로 와가지고.
야, 가수가 잠 못 자서 목 아프다는데 엠알 하나 못 바꿔? 네가 매니저야? 대기실도 못 바꿔. 엠알도 못 바꿔. 네 매니저냐고. 어쭈? 인상 써? 아, 나 집에 갈게 그럼.
아, 왜 그래요? 아유, 진짜. 잘못했어, 내가. 자, 자, 저, 저. 에? <laughs> 진정하시고.
뭐 조용히 안 해?
마에스트로.
아, 뭐야?
시끄러워서 목을 풀 수가 없잖아.
아저씨가 뭔데 그래요?
<laughs> 나 이 자식들 그냥 진짜. 야, 어디서 깍깍거려?
아, 왜요?
어? 니네 이 오빠 놀란 거 안 보여? 너 같으면 귀에다 대고 깍깍거리면 좋겠니? 어? 너 집에 가! 빨리 가!
아저씨가 뭔데 그래요?
내가 어딜 봐서 아저씨야?
아저씨예요.
감사합니다.
아, 잘한다 잘해. 방송 와서 옷이 없는 게 말이 되냐 니네.
야, 챙겨온 거 맞냐?
분명히 차에 실었는데.
아, 대기실 덧대기에 엠알도 못 바꿔요. 옷도 없어요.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야 진짜.
야, 다른 옷 가져온 거 없냐?
이런 게 있긴 한데.
야, 나 그 옷 아니면 안 입어.
야, 야, 빨리 차, 차, 차에 가서 찾아봐.
네, 네, 네.
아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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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도 안 나고 잠 못 자고. 아유, 진짜, 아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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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박 피디님!
아유, 씨. 나의 모든 사랑이 돌아가 웃음 뒤에서 함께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아니겠지요.
저, 감, 감독님?
네.
그 정말 죄송한데 엠알 좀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
아까 선배님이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?
그 보시다시피 마야 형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.
아, 한번 말씀은 드려볼게요. 선배님, 마에스트로 실장님이 말 좀 바꿔달라고 하시...
아, 안 된다 그랬잖아! 리허설 중에 무슨.
멀기만
나의 쟤는 여전하구만.
실장님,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.